아유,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카메라 보고 왔어요. 카메라 냄새 나가지고. 아, 잘했죠.
어떻게 뭐 당분간 낚시 또 은퇴했다 그러더니 또,
어제 은퇴하고 오늘 다시 복귀했습니다.
예, 뭐 환자들은 뭐 그게 뭐 수시 탑스타들은 그러니까.
제 자리 옆에 유채우로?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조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아마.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 아, 가을 들녘이 너무 좋아요. 바람도 산들산들 하고요. 가끔 모기도 한 번씩 물어주고요. 다 가져온 줄 알았는데요. 항상 그렇죠 뭐. 꼭 한두 개 빼먹습니다. 그래서 한 방에 들어왔는데 또 가고 하다 보면 또 부지게 또 가고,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리가
5대만 깔 큰 욕심 없습니다 저는. 은근 이게 안 뿌리면 좀 불안해.
아니, 안 뿌리니까 불안해져. 뿌리다가 안 뿌리니까. 집에 한 봉지 형님이 주신 거 아직 있는데 급하게 오느라고 또 안 떼왔네.
저기 하면 한 번씩 빨리 받으니까 입질을.
그렇죠. 한 번씩 오더라고, 이것 때문에. 그래서 꼭 쳐내야 되겠는데.
저 차이지, 저 코털 저거. 아, 여기잖아 여기.
안녕히 보십시오.
예예. 아, 많이 낚으십시오.
네.
왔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찌가 둥둥. 채비도. 어머! 안돼 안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그렇죠? 이겁니다, 이거. 자, 크진 않습니다. 7치인데 너무 예쁘죠? 아, 이거 잡으러 왔어요. 월척도 나와요. 찌를 다 올려줬거든요. 나오죠? 아, 좋다. 아직 세팅도 다 못했습니다.
아우, 이 모기 새끼들. 아, 좋다. 이야, 나올 줄 알았어요. 이제 박혀있다가 부들에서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아씨, 아우, 야, 진짜 많이 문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야, 여기 구멍이네. 와, 좋다. 좋습니다. 오호, 8치 될라나? 자, 이런 붕어입니다. 자, 이거 노리고 들어왔거든요. 찌 띄워버렸어요. 아직 카메라도 세팅도 안 되는데 8치 되겠죠? 네, 8치가 될뚱말뚱해요. 야, 빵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자, 아, 저는 이런 낚시 정말 좋아합니다. 아이고, 저는 사자조사도 아니고 저는 월척조사도 아니고 이렇게 이런 붕어도 정말 좋아해요. 야, 좋다. 잘 들어왔네. 여기 딱 느낌에 <laughs> 여기 붕어 나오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노리고 들어왔는데, 야, 옥수수를 다 씹어버렸어요, 이놈들. 역시. 근데 여기 지금 작업을 부두를 살짝 까고 많이 안 깠거든요. 구멍 있습니다. 여기 딱 넣으면. 아, 여기 오늘 기대되는데요. 여기입니다. 아, 모기만 안 물리면 좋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많이 물렸어요. 와, 자, 그래도 출발합니다. 오프닝도 안 했는데?
7시, 8시?
왔습니다, 왔습니다. 그렇죠. 우와, 제대로입니다. <laughs> 와, 이거 미치겠다, 이거. 우와, 좋다. 이야, 따박따박. 가을 남자 플랜비 또 상타 치나요? 야, 깊이 먹었어요, 이 녀석. 부들 작업 역 잘했죠? 7치 깔끔한 붕어입니다. 아, 빨리, 오! 오! 야, 오늘 제가 물속에 들어있는 붕어 잡아내는 거 보셨죠? 이야, 세수째. 오프닝 안 하고 세수째. 이 도대체 이게 머선 일이고를 한번 써야겠는데요? 썸네일로. 아이고. 아, 저도 뜯어내야겠다. 저렇게 저 걸리는 저 부들이 낚시할 때 엄청 방해되거든요. 코털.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쳐줘야지 또 깨끗하게. 너무 심하게 안 치고요. 코털만 살짝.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기가 막힌 부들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형이 조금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골짜기도 아니고요, 부들밭이 본류권에서 이어지는 곳인데 건너편은 본류권이고요. 여긴 지금 둔벙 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데 굉장히 오목하게 이렇게 작은 이렇게 또 둔벙 형식의 그런 지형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저번에 탐사로 왔다가 어르신이 낚시하고 계신데 너무 한번 와보고 싶어서 다시 와보니까 그 어르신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또 팁을 하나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자리를 흔쾌히 물려주셔서 자리를 앉아봤습니다. 지금 오프닝 하기 전에 붕어 3마리 나왔잖아요. 제가 오늘은 좀 일찍 나왔는데 너무 지금 간만에 일찍 나오니까 막 채비도 만지고 하다가 지금 타이밍을 놓쳤어요. 여기가 낮에도 나오는 걸 보면 밤에는 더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기가 막힌 찌올림과 멋진 붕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을이잖아요. 지금 이제 여기서 좀 더 지나면 추워져서 이제 다시 또 입을 다물 수 있기 때문에 이 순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기가 막힌 부들밭에서 펼쳐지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2.2칸 대 나오면 죽이겠죠? 쓰러집니다. 옥수수를 바꿔주겠습니다. 이게 입질이 없을 때는요, 채비를 한 번씩 재투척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바닥을 못 찍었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옥수수도 교체해 주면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더럽잖아요. 그래서 딱 구멍이 안 들어가면은 안 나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아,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다 한 번씩 투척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옥수수도요, 이 단물이 있거든요. 결국 이게 설탕에 엄청 절여진 상태로 엄청 달잖아요. 저는 제가 붕어는 아니지만 붕어도 단맛을 느끼고 붕어도 사람처럼 좋아합니다. 단 거를 좋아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단맛이 좀 빠지면 새 걸로 교체를 해주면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그래서 입질이 없으면 그냥 포기하고 앉아있는 것보다 이렇게 한 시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는 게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근데 한방터 가시는 분들은 하루 밤 동안 뭐 글루텐 한 번도 교체 안 해주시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입질 몇 번씩 받아본 경험이 있어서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왔습니다. 갈까요? 이야, 너무 오래간만에 지금 케미 끼고 거의 정확한 첫 입질 같아요. 와, 가슴이 뜁니다. 올라와. 물고 있는 것 같아요. 가져가죠. 조금씩. 아, 이거 어떻게 되나? 못 봤어요. 지금 문자한 거 확인한다 고개 들었더니 들고 있는 상태인데요. 조금만 더 올리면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야야. 지금 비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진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밤낚시는 못하고 비가 오면 좀 치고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좀 조급해요. 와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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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이게 안 나와. 와, 미치겠다 진짜. 와, 그래도 입질 왔어요. 들어왔습니다, 붕어. 와, 들어왔어요. 네, 기다려. 빨리 듣겠습니다. 이게 또 오면 계속 와요. 얘네들이 어디 못 갑니다. 아, 여기 구멍을 딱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나와요, 지금. 여기 마름과 마름, 부들과 부들 사이 딱 여기. 아, 이게 큰일 났네. 망했네. 아, 조절 망해버렸습니다. 저 구멍에 못 넣으면 안 나오기 때문에 차는 약 5cm 정도 좋습니다.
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월척 한 수만 하자. 그렇죠. 이거죠. 와, 야, 이거 계속 간지럽겠는데 좋습니다. 오, 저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좋아, 좋아. 아, 월척은 안 될 것 같고요. 9치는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이 몇 번 계속 깐지락깐지락 대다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쳐요. 야, 정말 깔끔합니다. <laughs> 좋아요. 와, 22, 27, 20, 예, 9치 될 것 같아요. 멋있다, 멋있어. 아, 제자리도 고기 붙었어요. 이놈의 수건은 몇 개를 가져오는데도 맨날 없어요. 분명히 내가 이거 어딨어, 수건. 불안불안했는데 나와줍니다. 입질이 깨끗하지 않아요. 지금 작업이 완전히 되지 않아서 부들 친 그 밑둥에 목줄이 걸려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 것 같아요. 걸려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쫙 이렇게 바닥도 그렇고 지저분해서 깔끔히 쭉쭉 밀어주는 그런 입질이 아니고 막 물고 막 움직이다가 트위스트 치다가 이제 나오는 그런 느낌이요. 여기도 작업을 더 하기에는 제가 시간이, 그 다음에 오늘 당일치기이기 때문에 많이 건드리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아주 최소한만 건드렸는데 여기 삼각지에 깔끔하지 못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뭐 이거 뭐 짬낚시 와가지고 이 정도면, 아, 좋아요. 제대로 들어간 것 같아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그렇죠. 이야, 짧은데. 와, 좋습니다. 이야, 이거 계속 꼰지락 딱 걸렸습니다. 요놈의 새끼. 오, 좋아요, 좋아요. 이거 월척 안 되나? 네, 9치는 무조건 넘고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라. 9치. 야, 이거 월척. 야, 제일 짧은데. 네, 한번 재보겠습니다. 월척이 될 것 같아요. 목욕 좀 시키고요. 잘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야, 제가 느낌이 왔어요. 거기에 계속 깐지락 깐지락이 서울 표준말인 거 아시죠? 아, 어딨어 산이. 느낌이 이거 29cm 딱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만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29cm? 그럴 것 같은데 기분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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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28cm, 27.5. 아, 월척 안 되네요. 그래도 이거 어딥니까 이거? 아, 정말 짧은데. 아, 물소리도 조용해야 돼요. 저 또 나오거든요 저기. 야, 야리고 있던 데에서 찌울림 좋았어요. 한 마리만 더 잡겠습니다. 아, 뭐 씨알이 아쉽다 그러면은 귀싸대기 <laughs> 맞을 것 같아가지고 뭐, 이 정도 같으면 뭐 훌륭합니다. 지금 뭐 꽉 많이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플랜비 영상 보시고 위안을 삼으십시오. 플랜비도 잡아냅니다 이렇게. 아, 이거 원줄 안 좋은데 이거 무조건 다음에 갈아. 지금은 안 되고요. 고기가 들어와 있어요. 지금 계속 간지락 됐거든요. 아, 좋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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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 짧은데. 네, 됐습니다. 왔습니다. 와, 이게 안 나왔어. 미쳤어. 와, 와, 나 너무 빠르긴 했습니다. 이게 찌올림이 정상적이진 않아요. 이거 전자캠이 두드려 맞더니 지금 불이 훅, 훅. 아, 이거 빠졌나. 아, 왔었어요. 이것도 계속 깐지락 됐었거든요. 와, 예, 네, 좀, 아, 또 왔어요. 붕어 붙었나봐요. 이제 마지막 기회를 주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 비 와서 집에 가기 전에 한번 찬스를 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집중하면 한두 수 더 할 수 있습니다. 좋은 놈으로요. 지금 우리 나이가 확 좋아졌다 확 싫어지고 이제 그럴 나이는 아니잖아. 아, 이제는 좀 무덤덤할 나이지. 근데 우와! 와, 나 오늘 이거 진짜 제가 이게 뭐지? 살치인가? 와, 이게 뭐지? 이런 입질 처음인데요? 두 번째죠? 오늘 제가 오늘 얘 잡고 갑니다. 제가 얘가 얼굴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를. 뭐지? 아, 어? 비 오네? 아, 비 온다, 비와. 아, 기상청 이렇게까지 안 맞춰줘도 되는데. 비 쏟아져요, 비. 아, 접어야겠습니다, 이거. 아, 한 마리 더 잡고 가야 되는데. 또 왔어요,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예, 아까 9시 나온대 왔습니다. 30분만 더 있다 왔으면 안 되나 이거? 그래도 아직은 <laughs> 안 쏟아지니까 좀 6번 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비와, 야, 10시. 와, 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야, 비 오는데 파이널로 하나 줍니다. 아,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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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9시. 비가 와서 지금 <laughs> 역시 딴짓 해야 돼요. 카메라 조종하고 있는데 왔어요. 야, 붕어 좋다. 예, 이제 재볼까요? 이것도 9치예요. 아, 이건 8치, 26.5. 깨끗한 붕어 걷어야 됩니다. 지금 비가 쏟아져요. 아, 여기서 더 하면 나갈 때 엄청 여기 진빵을 많이 해서 더 하면 안 돼요. 네, 빨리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딩이고 뭐고 없고요. 지금 비가 시작돼서 우리 저 구라청 아저씨들이 1시간 반을 틀렸네요. 아, 지역 기상과 좀 안 맞아요. 이거 뭐 프로 입단하는데 어디 없나? <laughs> 네, 짬낚시. 짬낚시로 지금 이 정도면 하나. 이야, 이거 뭐 잠시 낚시에서 셋. 어디 갔어? 넷, 다섯, 여섯. 와, 여섯 수 했습니다. 좋습니다. 보내줄게요. 자, 가. 야, 요즘 플랜비 지금 물 올랐죠? 아, 이거. 아, 오늘 시간 있으면은 파라솔 치고 밤낚시 하면 오늘 좀 진짜 마리수 대박 좀 치겠는데 비가 쏟아집니다. 빨리 철수하겠습니다. 진짜로 비만 점점 점점 비가 많이 옵니다. 아, 입질은 오고 비는 오고 환장하겠다. 네, 플랜비입니다. 지금 더 하고 싶은데요. 비가 와요. 한 500m 진빠한 것 같아가지고요. 비가 오는 건 괜찮은데 파라솔이랑 촬영 보호장비를 가져오질 않았습니다. 너무 멀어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비를 피해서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낚시가 아쉬웠던 게 있다면 일찍 와서 시간이 많다는 핑계로 너무 좀 탱자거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오프닝 하기 전에 찌올림 진짜 멋있었거든요. 뭐 멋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몸통 찍고 자빠지는 이 정도, 요런 그 찌올림을 그런 낮에 예쁜 찌올림을 보여드리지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 그거 빼고는 뭐 CR도요, 이 정도면 만족하고요. 마리수도 짬낚시 와서 6마리, 중초급으로 6마리 좋죠. 집에 가서 맥주 딱 한 잔 먹고 자면 잠도 잘 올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플랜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아, 너무 마음이 급합니다. 아, 또 입질 오는데 저거. 아, 참. 왔습니다. 이거 뭐지? 넌 내가 다음에 와서 꼭 잡는다, 너는. 이게 뭐지? 네, 이것으로 진짜 마치겠습니다. <laughs>